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 조그만한 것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것은 바로 이름이 뭐였더라? 엠도시에서 출시한 세붐 스트라이크 HD 파우더. 이게 과연 용도가 무엇일까요, 여러분? 이렇게 거울 이렇게 비춰가지고 이렇게 막 친구 연맥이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굉장히 작으니까 어디서든지 휴대할 수가 있어요. 뭐 주머니가 없다, 그럼 여기 넣어서 뭐 젖꼭지인 척을 해도 되고. 한 번만 제 말 들어보세요. 아니, 거울이 달려있다는 거 굉장히 장점이에요. 만약에 그 지하철 같은 데서 진짜 얼굴에 내가 뭐가 있나 한번 보고 싶어, 거울을. 근데 뭔가 휴대폰을 이러고 들면은 건너편에 있는 사람이 도촬한다고 오해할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셀카 찍는 것처럼 보여서 좀 짜증나기도 하고, 거울을 보고 싶어. 이게 있습니다. 그때 요 거울, 이 조그만한 거울, 이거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. 티 안 나잖아 이거는. 이거는 그냥 주머니 있다가 그냥 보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용도 있고요. 이렇게 두 가지 용도가 나왔죠. 자, 다음 용도가 있습니다. 열어보시면 타다! 이 뭐가 있을까요 이거? 이게 뭐 같아요 이거? 붓 아닙니다 이거. 뭐 이렇게 툭툭 치면은 이게 뭐 코카인 같은 게 나오는데, cocaine motherfucker. 코카인이 사실 아니고요. 이거는 기름기를 쏙 빨아들여주는 그 파우더예요. 이렇게 톡톡 쳐주면은 뭐야, 얼굴에 허옇게 이렇게 묻는 건, 이건 잠깐 잘못된 겁니다. 저희 제품이 아니었어요 이거. 요거 이렇게 해주시면은 막 코에 막 개기름 끼고 그런 거 있죠. 그게 그냥 쏙 빨려 들어오는 겁니다. 사실 남자들은 밖에서 그 화장하는 거 그런 거 좀 이렇게 달갑지 않게 보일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집에서 남성분이 화장을 하고 나왔어. 비비크림 좀 바르고 나왔습니다. 근데 비비크림이라는 게 기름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지하철에서 기름이 잘잘 흘러 막 코끝에 맺혔어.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? 옷으로 닦아봐. 옷에 비비 다 묻는단 말이죠. 그럴 때 이 세붐 HD 그 이거 파우더 꺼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잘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생각하는 척. 에? 기름이 어디 갔지? 기름기 쏙! 여러분 이런 기능이 또 있습니다. 어떻게 이거 구매하실래요? 빨리 새끼야, 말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살 거야 안 살 거야? 금융위기 모르냐 이 새끼야? 아, 여러분 요즘은 약간 몰래 하는 게 대세예요. 뭐든지 몰래 해야 됩니다. 안 사신다고? 뭐 사지 마세요. 그럼 후회하는 거니까 여러분. 이거 마지막 남은 이제 이게 제작 단가가 안 맞아, 판매가에 비해서 여러분. 이제 이거 생산을 안 해요. 왜냐? 회사에서 손해야 이거는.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안 사잖아요? 그게 호갱이에요. 그게 지금 안 사는 게 호구라고. 지금 사면은 현명한 선택이고, 사실 여기다가 코카인을 넣어 다녀도 됩니다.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툭 치고 oh my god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이용 가능한, 공항에서 이거까지는 안 되겠다. <laughs> 개당 47,000원에 판매합니다. 지금 안 사면 개 호구 되는 거예요. 평생 욕 들어먹습니다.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. 한 10년, 5년 정도 뒤에 친구가 이걸 쓰고 있어. 이것도 가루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, 여러분. 개 오래 쓸 수 있어. 친구가 이걸 쓰고 있어. 전 딱 옆에서 물어보는 거 보고, 응? 뭐야 그거? 되게 그거 좋아 보인다? 나 거울 들고 있는 줄도 몰랐어. 뭐? 너 이거를 몰라? 너 이거 예전에 이거 팔던데 너 있었잖아 그때. 난 그거 사기꾼인 줄 알고 안 샀지. 응? 이게 무슨 일이야? 에이 비용신 새끼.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에이 비용신 새끼. 넌 개호구 된 거야. 넌 그때 안 산 게 개호구야. 비용신.
에휴, 비용신, 비용신 새끼, 비용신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, 여러분. 아, 물론 상황극이기 때문에 이거 뭐 구매하실 필요 없습니다. 저 이거 요 회사한테 돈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. 광고주분들 보고 계시다면, 예, 저한테 광고를 맡기시는 거 나쁜 선택은 아닐 거예요. 시계는 G샥입니다. 자, 이 G샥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G샥에는 시간을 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능이 있고요.